몸과 열정, 함께 움직이다. 한국 펜싱은 올림픽, 아시안게임 등 국제대회에서 수많은 메달을 안겨준 효자 종목입니다. 그중 사브르는 빠른 몸동작으로 배기에 특화된 종목으로 대전은 사브르 세계 랭킹 2위 오상욱 선수와 한국 최초 세계 청소년 선수권 여자 사브르 금메달리스트 전하영 선수를 배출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매봉중, 용전중, 그리고 송촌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요.
학교 졸업생이신 전하영 선수님이 롤모델입니다.
저는 오상욱 선수처럼 본받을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제2의 오상욱, 전하영 선수를 꿈꾸고 있는 후배 선수들의 훈련장을 찾아가봤습니다.
대전 용전중학교는 1986년 3월 2일 날 창단된 팀이고요. 팀 주 선수 중에 이승호 선수가 있고요. 그다음 여학생 박한사랑 선수, 그리고 곽초원 선수가 있습니다. 2023년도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개인전 여자 사브르 2위 거뒀고요. 단체전에서는 매봉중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3위, 네, 이렇게 성적을 냈습니다.
저희 팀은 1999년도에 창단해서 지금까지 많은 국가대표도 배출하고 매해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펜싱팀입니다. 주장 박민성을 통한 3학년들 주축 선수들은 전부 이제 올해 소년체전 금메달을 필두로 전국대회에서 개인전 금메달 다수, 단체전 금메달, 지금까지 계속 매 대회 출전할 때마다는 꾸준히 메달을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브르 하는 펜싱 학교는 두 학교가 있지만 매봉 용전 친구들이 같이 훈련을 뛰면은 아이들한테 좀 큰 도움이 돼가지고 저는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코치 선생님들끼리 교류를 해서 자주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다르지만 펜싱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하나인 두 학교, 선의의 경쟁자로서 때로는 같은 길을 걸어가는 동료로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 훈련이나 단체 훈련을 할 때 좀 자율적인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강압적인 훈련인 것보다는 개별적으로도 많이 참여를 하고,
러닝이랑 기본기 연습이랑 경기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데플랑스망이라고 그런 기본 동작 연습을 많이 해요.
공부하는 학생들이 학교 수업 끝나고 과외나 학원 가듯이 저희 학생들도 새벽이나 밤 야간 훈련 때 좀 자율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선수 생활을 시작해서 바로 옆에 송촌고등학교까지 연계가 잘 되어 있고,
이 학교가 진짜 하나가 되는 거는 송촌고등학교로 진학을 하는 그 순간인데, 중학교 때 성적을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고등학교 때 가서 더 좋은 선수로 할 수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매봉 용전 친구들이 다 졸업을 해서 송촌고등학교로 가서.
대전에는 대전대학교랑 대전시청 팀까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먼 미래까지 바라보면서 펜싱을 하고 있습니다.
용전중과 매봉중을 졸업한 학생들은 근방에 있는 송촌고등학교로의 진학을 통해 검객의 꿈을 이어나가는데요. 이러한 연계 육성 코스는 펜싱 사브르 종목에서 엘리트 선수들의 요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가 한창 한일 월드컵으로 열광의 도가니였던 2002년도에 처음 창단됐었고요.
남자부는 전진규 지금 주장을 맡고 있는데요. 그 선수가 지금 가장 기량을 좋게 하고 있고, 그 못지않게 3학년의 신찬, 윤성, 김윤성 이렇게 해서 3학년 애들이 지금 잘해서 단체전 우승도 지금 올해 했었고요. 여자부에서는 선은비라고 그 선수는 작년에 2학년 때도 우승을 2번 했고요.
체육고등학교를 제외하고는 저희 학교가 유일하게 전국에서 남녀팀을 다 같이 육성하고 있는 그런 학교이고요. 지금까지 졸업생들 중에서 다수 국가대표 출신들이 배출한 그런 펜싱 사브르에서는 명문고등학교로 전국적으로 유명한 학교로 발돋움한 그런 학교입니다. 2014년도에 3학년 이제 졸업반이었던 학생이 오상욱 학생이라고, 지금까지도 세계 랭킹 1위를 유지하면서 잘 해왔고, 저번 도쿄 올림픽에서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하고 나서 모교인 저희 학교 후배들을 위해서 직접 방문해서 아이들 격려도 해주고 훈련도 같이 해주고, 올림픽에서 받은 성금을 가지고 저희 후배들을 위해서 300만 원 이렇게 기탁을 해줘가지고 운동 헬스기구하고 제빙기 사가지고 아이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그런 고마운 선배입니다.
세계 무대를 주름잡는 선배 선수의 후배 사랑은 후배 선수들의 좋은 성적으로 빛을 발하는데요.
다음 대회 때 개인전 메달을 꼭 따고 싶습니다.
11월 달에 중고연맹이 있는데 그쪽에서 개인전 메달을 따고 싶습니다.
다음 대회가 전국체전인데 거기서 꼭 1등을 하고 싶습니다.
곧 있을 전국체전에서 팀 다 같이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
고된 훈련에 포기하고 싶은 때도 많았지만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을 위해 펜싱부는 검을 놓지 않습니다.